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주식 오하주 여러분, 디제이 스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전기차에 대한 모든 것 두 번째 시간 정말 오랜만에 어, 가져봅니다, 여러분. 제가 뭐 좀 찾아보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음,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좀 도움될 만한 이야기인 것 같아서 이렇게 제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뭐 두 번째 시간인 만큼 오늘은 좀 중요 부품 그리고 관련주까지 좀 알려볼, 알아볼 건데요. 저번 시간에는 제가, 어, 뭐 내연기관부터 그리고 하이브리드 또 새로 나오고 있는 전기차들에 대해서 뭐 중요 상황, 중요 부품들 한 번씩들 이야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 중에서 하나 제가 콕 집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될 만한 내용 만들어 볼 텐데요. 네, 오늘 하루 주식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자, 일단은 지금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전기차의 필수 부품이라고 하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기 전기차 배터리를 제외를 해보면 구동 모터의 원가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느 정도 되냐면 백만 원으로 치면 이제 전기차 배터리를 딱 빼, 뺄게요. 어, 빼고 백만 원으로 치면 거의 뭐 한 오십만 원 돈은 이 구동 모터에 돈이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절반, 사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 구동 모터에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음. 근데 이 듀얼 모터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것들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건데, 뭐 듀얼 모터도 보이고 싱글 모터도 보이죠. 어, 이 모터가 이렇게 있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는 하나, 두 개 들어가 있고 여기 비엠더블유 차량은 한, 하나만 들어가 있거든요. 이건 후륜이고 전륜, 후륜 다 있는 거죠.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이제 전기차는 내연기관이랑 다르게, 어, 보통 다 앞에 있죠. 근데 이게 이렇게 앞뒤로 분산이 되면서 더 힘을 잘 낼 수도 있고, 그냥 이제 뭐 내연기관과 전기차의 차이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진을 한번 가져와 봤고요. 음. 자, 이제 그러면 모터에서 중요한 부품은 과연 무엇인가? 제가 전동 모터 말씀드리고 있는데 디씨 모터와 에이씨 전동 모터가 있습니다. 여기 디씨 전동 모터, 에이씨 전동 모터라고 돼 있는데 디씨, 에이씨 어려워하실 필요 없어요. 어, 디씨는 그냥 직류고요. 에이씨는 교류입니다. 어, 우리 뭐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 이십 대 분도 있고 십 대도 있고 사십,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도 있을 수 있는데 정말 편하게 생각하세요. 디씨, 에이씨 이런 거 깊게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인들이 공부하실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이런 게 있다. 근데 여러분들 다들 교류 전동 모터를 씁니다. 어, 디씨 안 써요. 에이씨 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에이씨를 왜 쓰냐면 이 디씨 모터, 직류 모터에는 여러분 브러쉬라는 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걸 한 번씩 우리 엔진오일 갈듯이 막 이렇게 꺼내가지고 분해해서 그거를 교환해줘야 돼요. 왜냐면 그게 마모가 됩니다. 그래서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에이씨 전동 모터 같은 경우에는 효율성 면에서 굉장히 높고요. 충, 출력 밀도 이 부분도 굉장히 좋고 소음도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좀 드리자면, 사실 제가, 어, 배터리는 워낙 그 다른 데서도 많이 나오고 우리 배터리 다들 잘 아시죠? 어, 뭐 있나요? 삼성 에스디아이 있고, 그리고 곧 있으면 나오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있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있죠. 이런 것들은 사실 너무 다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워낙 대형주고, 이것보다 좀 다른 것들 궁금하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아예 배터리 쪽은 이야기를 안 할 생각입니다. 배터리를 이야기를 안 할 생각이고 이렇게 모터 쪽으로 좀 더 집중을 해볼게요. 자, 이거 보시면 이야기 이어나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전기차 모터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 인버터라는 게 있어요. 인버터가 뭐냐? 인버터 이런 거 다 어려운데 이것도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자, 여기 자동차가 있습니다. 이게 전기 자동차거든요. 여기 보시면 그 우리 배터리라고 하죠. 여기 폭스바겐, 그러니까 보-, 폭스바겐 차, 자동차인데 여기 이 회색이 여러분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배터리에서 충전을 쫙 해놨어요, 전기를. 그럼 여기 전기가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겠죠. 근데 이, 이 전기는 직류입니다. 직류. 이렇게 이쪽으로 흐르는데 이 전기가 어디에 힘을 주죠? 여기 모터에다 힘을 주는데, 모터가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에이씨 교류 모터를 쓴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교류 모터를 쓰기 위해서 변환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여러분. 어, 인버터가 여기 딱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여러분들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돼요. 인버터가 좀 중요한 부품이다. 어. 직류와 교류, 교류와 직류를 이어주기 위해서 필요한 친구가 인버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건 우리 상식을 쌓아가기 위해서 제일 쉽게 이렇게 설명을 좀 해봤어요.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뭐 화학적으로, 과학적으로까지는 파고들 필요가 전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자, 그 중에서 제가 모터에서 중요한 부품 또 하나를 가지고 와봤는데 바로 이 모터 코어입니다. 모터 코어가 뭐냐면요, 여러분. 모터에서 이 전기가 생길 수 있는 전자기적 성질을 가지게 해주는 게 바로 이 모터 코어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금형 제품들이 있죠. 어, 금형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거 보면 굉장히 좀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모터 안에 이런 게 들어가구나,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여기서 조금 고급화 과정으로 들어가 보면, 자, 이게 일 세대, 네, 제가 여기다 좀 써드릴게요.
일 세대, 일 세대, 그리고 이건 이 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삼 세대도 있거든요. 삼 세대도 있는데 삼 세대 뭐 엠에스오라고 있는데 이건 아직까지 구현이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뒤로 넘겨놓고요. 이거 보시면 그림상에 어떻게 보이나요, 여러분? 어. 이거는 뭔가 우리 저희 컵 안에다가 콩 넣어 놓은 것 같죠? 근데 이게 약간 불균형해 보이죠? 틈들이 좀 벌어져 있고. 근데 이건 굉장히 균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그 원형 기술이라고 하고 사각형 기술이라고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 보시면 그 굉장히 조밀조밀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밀도를 높여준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 그 연비가 좋아지는 효과를 낳게 됩니다. 그러니까 효율성이 좋아진다는 거죠. 어, 우리가 이런 것 정도는 좀 알고 계시면 되고, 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 구리거든요. 구리로 만드는데 그 완전히 이제 알루미늄으로도 진행이 될 수 있다. 그런 기술 어, 앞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모터코어가 굉장히 중요한 부품이다. 중요한 기술들이고 이거 하나만으로도 연비가 더 좋아질 수 있고 효율이 좋아질 수 있고 소음도 낮출 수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전기차 모터 코어 어떤 건지는 내가 대충 알았는데 이게 앞으로 가능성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죠. 자, 제가 지금 다시 한번 아까 앞에 뒤에 그리고 하나, 이게 모터가 두 개 들어가고 하나 들어가는 거 보여드렸거든요. 이거 제가 왜 보여드렸냐면 여러분 보통 모터 코어가 모터 하나에 하나씩 들어갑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두 개가 들어가죠. 근데 또 여러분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 이 모터가 어디로 들어가냐면 자동차 휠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총 모터 코어가 하나가 들던 게 두 개가 들고 두 개가 들던 게 네 개가 들게 되겠죠. 이것도 굉장히 연비 효율성과 그 뭐 정숙성 그리고 여러 가지 조향성 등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하거든요. 이게 뭐 in-wheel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Wheel-in 시스템인가 in-wheel 시스템. 어쨌든 이거 알아두자고요. 이런 것들로 하여, 하여금 충분히 더 많은 모터코어가 더 소요될 수 있게 기술이 발전하고 있다는 거죠. 어, 이게 끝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또 하나 관심을 가져보셔야 될 게 바로 드론입니다. 드론에도 여러분 모터가 다 들어가요. 이 모터 안에 모터 코어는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드론뿐일까요? 어, 로봇도 충분히 그 축에 하나에 들 수 있고요. 이렇게 관절 관절 움직이는 모든 많은 모터들에 다 모터 코어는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최근에 풍력 발전 이야기 많죠, 여러분. 풍력이 왜, 왜 그러냐?
자, 이 풍력도 여러분 이 안에 다 모터가 들어가요. 근데 요즘에 어떤 게 좀 나오고 있냐면 소형 모터들이 좀, 소형 풍력 발전 그런 것들이 굉장히 각광이라고 하거든요. 어, 여기에서도 충분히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친환경 구동 모터 코어 사업 전략이 사실 이거 포스코 인터내셔널 자료입니다. 여기 보시면 계속해서 상승을 하죠. 그리고 이게 중기 목표, 장기 목표가 여러분 이, 삼 년입니다. 이, 그러니까 왜 이거를 장기 목표를 지금 삼, 사 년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왜 이렇게 짧게 두느냐면 어, 되게 단순한 논리인데 여기에서 이만큼 삼 년 안에도 이만큼 더 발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의 세 배, 네 배가 그냥 뛴다는 겁니다. 사실 지금 육십구만 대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올해 백만 대쯤 될까요? 그러면 내년에 바로 두 배고 후내년에는 두 배, 세 배가 바로바로 뛰고 있는 시장이라는 거죠. 모터코어 하나만으로도. 그러니까 우리가 배터리에 집중하고 있을 때 모터, 배터리 말고 그 다음으로 돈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생산 비용을 많이 차지하는 모터에도 이렇게 또 다른 산업이 발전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왜 그래프를 하나 그려보려고 했는데 그래프를 대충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뭐 A축, B축을 정해볼게요. A를 전기차, B를 모터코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어, 전기차가 이만큼 생, 그 이제 생산 판매량이 올라갈 때 모터코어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전기차의 판매 대수에 상관없이 더 많은 양이 팔릴 수 있다. 왜? 제가 아까 엔진이 하나 쓰이는 친구, 엔진이 두 개 쓰이는 친구, 엔진이 네 개까지, 엔진이 아니라 모터가, 모터가 네 개까지 쓰이는 발전형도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것들처럼 기술 발전에 따라서 이게 계속해서 많이 쓰일 수밖에 없는 시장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모터코어가 이렇게 발전을 하는데 모터코어 관련주 중에서 좀 하나 제가, 어, 뽑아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다들 이쯤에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모터코어 관련주로 첫 번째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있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를 두고 있죠. 어, 포스코 에스피에스라고 있는데 이 회사가 뭘 잘하냐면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워낙 유명합니다만 제가 저기 적어놨죠. 어, 전기강판 그 셀프 본딩 기술, 이게 어떤 거냐면 그 전기 강판이 있으면 여러분 이거 용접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 없이 셀프 본딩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훨씬 더 효율 높은 전기 모터 코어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금형, 금형이라고 하는 게 사실 거기 틀에다가 이게 기름을, 아, 기름이 아니라 쇠를 녹여서 쭉 부어가지고 만들잖아요. 근데 그 금형 제조 기술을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는 갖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포스코의 계열사니까 이런 이점을 갖고 있는 거겠죠. 음. 그리고 뭐 지금 오늘 기사만으로도 멕시코의 친환경차 부품 공장을 설립하고 있다고 해요. 북미 전기차 시장을 완전히 공략하고 모터코어 쪽에서는 대장주라고 볼 수 있고 삼, 사 년 내에 모터코어 쪽에서는 세계 일 위를 바라보고 있는 기업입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현재 차트 이렇고요. 이천이십일 년 금일 십이월 이십일일 기준 주식 가격은 이만 이천칠백 원으로 마감이 됐고요. 시가총액 이조 육천억 원 정도 됩니다. 주요 매출처는 현대, 기아, 리비안 이렇게 있고요. 댓글로 또 많은 질문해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또 찾아봐서 아니면 물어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두 번째 관련주 있습니다. 바로 에스엔티 모티브라는 기업입니다. 에스엔티 모티브라는 기업 사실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이 회사가 저기 방산 쪽도 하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차량 부품 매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나 되는 기업입니다. 사실 원래는 내연기관 부품을 주로 만들고 있었는데 지금 빠르게 워터펌프라던가 여러 가지 모터코어, 그 엔진, 특수 부품 이런 것들, 친환경 수소 차량용 부품들까지 자연스럽게 업종 변화, 그러니까 시장을 따라가고 있는 거죠. 정말 자연스럽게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기업입니다. 오늘 차트상으로는 사만 사천백 원 선 기록하고 있, 있고요. 생각보다 고점 대비 많이 빠져있는 종목입니다. 어. 시가총액 육천억 기준이 되고요. 금일 십이월 이십일일 기준이죠. 어, 육천억 정도 되고 주요 매출처는 현대, 기아, 지엠인데 특히 지엠의 매출액이 높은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지엠이 우리나라에만 파나요? 아니죠. 전 세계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 종목 정도는 좀 살펴봐 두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 어, 모터코어부터 모터코어가 어떤 일을 하고, 어, 앞으로 얼마나 미래성이 있는지, 그리고 자동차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뭐 드론, 로봇, 풍력 등등 여러 가지 곳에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거기에서 유망한 두 가지 회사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도, 어, 전기차 부품 또 분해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업, 좋은 종목, 그리고 좋은 상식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주식 오하주 여러분, 디제이 스보였습니다.